응? 음림, 왔군. 보안소 사람들은 아직 공장에 못 들어갔겠지?
응, 맞아. 그런데 추방자한테 오버클럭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놈들은 내가 쓰러뜨릴 수밖에 없었어.
괜찮다. 어차피 버려질 운명이었으니. 그들은 집 없는 유민들이다. 약탈에 도둑질까지 온갖 나쁜 짓은 전부 저질렀지. 죽든 말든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 <laughs> 내가? 다 부질없다. 그들을 도와도 내 목적은 전혀 이루지 못했어.
언사, 이미 충분해. 언사가 정말 우리 부모님을 인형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해도 그분들은 기뻐하지 않으실 거야.
음림, 너만은 날 이해하리라 믿었거늘. 그렇겠지. 사부님, 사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아무래도 넌 너무 어렸으니. 그래서 아쉬웠지. 넌 인형을 만들 만한 기억이 없고 나도 내 기억으론 인형을 만들 수가 없으니. 하지만 그런 절망의 순간에 하늘이 날 버리지 않고 특별한 체질을 지닌 방랑자를 데려다 준 거다. 그래, 네 몸에서 실험 데이터를 얻고 거기에 잔성회의 자원만 더해진다면 난 그분들의 인형을 만들 수 있다.
언사.
모두가 날 괴물 취급했을 때 두 분만은 진심으로 날 받아주셨다. 두 분만이 나의 진정한 가족이야. 영혼을 팔아서라도 그분들을 부활시킬 것이다. 무슨 상관이냐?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죽든 관심 없다. 시간이 됐군. 공장의 물건을 다 가져가진 못해도 프로토타입 인형 몇 개는 챙겨야 한다. 내 신분과 행적도 절대 들켜선 안 돼. 필요하다면 공장의 폭약을 써서라도 막아라.
하지만 여기에 우리 사람들도 있잖아.
우리? 여기서 너와 나만이 우리라고 말할 수 있다. 다른 사람들은 우리에게 방해만 될 뿐이야.
방랑자는?
네가 데려가거라, 음림. 이전처럼 기절시켜도 상관없다. 이번에는 안전을 보장할 필요도 없다. 최소한의 의식만 있다면 잔성회에 실험을 계속할 수 있는 기술이 있으니까. 인형 두 개를 남겨 안에서 인질극을 벌이는 척 순찰관과 협상을 하게 하면 된다.
인형 자료 창고도 있잖아.
아, 그래, 맞다. 이 데이터에 나의 모든 연구 성과가 기록되어 있지. 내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들. 데이터는 내가 맡지. 음림, 그 녀석은 네가 해결해라. 서둘러. 어? 음림, 이게 무슨 짓이냐?
언사, 그만둬. 도망칠 길 따위는 없어. 더 이상 잔성회와 결탁하지 마. 잘 알고 있잖아. 그들이 돕는 이유를.
음림, 네가 나를 배신하다니. 이 배신자 자식!
난 내 부모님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금주 보안사의 순찰관이야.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내 신원과 직책을 잊어본 적이 없어. 그분들은 끝까지 죄악과 싸웠어. 나도 무고한 사람들을 보호할 거야.
이 모든 건 오직 사부님과 사모님을 위해서였다.
아니, 당신은 오직 당신만을 위해서, 당신이 느꼈던 그 따뜻함을 위해서 한 거야. 그분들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 다른 모든 가족들과 마찬가지로 존재하지 않는 분들이라고. 이제 모두들 당신이 준 꿈에서 깨어나야 해.
그렇게 되도록 놔둘 것 같으냐?
<laughs> 조심해. 이 추방자들은 딱 봐도 이상해. 아마 전부 오버클럭 되었을 거야.
현사, 커튼 코리아. 별거 아니야. 잘 보라고. 헛! 비켜!
쉽게 포기할 것 같아? 낙뢰로 인해 콘솔이 부서져서 홀로그램 투영도 무효화된 거야. 이게 바로 그의 실제 모습. 이런 걸 숨기고 있었다니. 잔성회가 당신한테 준 건가? 당신을 이용하는 대가로?
하, 이용? 내가 그들을 이용한 거다.
이제 끝낼 시간이야. 똑똑히 봐둬. 별거 아니야. 부숴버려.
여기서 멈추지 않아.
봐줄 필요 없어. 별거 아니야. 스피드하게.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내 앞에서 사라져.
네, 등장! 시작이야! 네, 삼켜버리자! 재밌어! 강구한테
빛과 함께 사라져라. 소리의 형태와 일치해. 한 번 더. 만물 소생하리라. 상처는 여기까지. 언사, 이미 끝났어. 그만 항복해.
음림, 왜 날 배신한 것이냐? 이곳은 내가 만들어낸 낙원이다. 이 사람들은 모두 인형 덕분에 구원을 받았고 난 그들의 구세주란 말이다. 너에게도 가족을 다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왜 그걸 걷어찬 것이냐?
지금까지 부모님을 만나본 적은 없지만 그들의 신념이 나를 지탱해주고 있으니까. 어릴 때부터 난 참 불행하다고 생각하곤 했지만 타인의 행복을 뺏으면서까지 행복해지려는 생각 따위는 해본 적 없어. 이미 죽은 목숨은 편히 쉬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야. 이것이 바로 내 운명이고 난 이제 그 운명을 따를 거야. 내가 할 일은 그저 자신의 사욕을 위해 힘을 남용해서 우리 부모님을 죽인 범죄자들을 벌하는 거야.
힘이란 행복을 얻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고 법과 도리는 더 강한 자가 만드는 것일 뿐이란 걸 왜 모른단 말이냐?
그래서 당신은 다른 사람의 행복을 빼앗으려 하는 거야? 무고한 사람들의 목숨을 자신의 바둑돌로 여기면서까지.
<laughs> 이 쓸데없는 정의감. 네가 아직도 금주의 순찰관이라고 생각하느냐? 보안서에 있는 너에 관한 서류는 이미 전부 없앴다. 이젠 네가 순찰관이란 것도 네가 누군지도 증명할 수 없지.
다시 당당한 모습으로 보안사에 돌아가지 못하더라도 상관없어. 당신과 당신의 배후에 있는 죄악을 막을 수만 있다면. 내가 누구든 간에 오직 내 방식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거야.
너...
다 끝났어. 나머지는 방랑자 너한테 맡길게. 나도 이제 떠나야겠어. 방랑자, 순찰관 쪽에는 비밀로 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스스로 모든 것을 말할 수 있을 때까지. 다음에 다시 만날 때 모든 것을 너한테 알려줄게. 그 후에 진심으로 감사하단 말을 전하고 싶어.
여기! 여기다!
방랑자, 괜찮은 거야? 캠프에 있던 주민들은 치료를 위해 금주로 보냈어. 다들 돌아가기 싫어하는 느낌이었지만 왜 그 인형들과 떨어지기 싫어했는지 아직도 모르겠다니까. 다들 넋이 나간 것 같았어. 널 납치했던 용의자는 어디 있어? 설마 도망간 거야? 추적할 사람을 모아야겠어. 확실히 그 사람은 도망치는데 능숙해서 잡기 힘들 것 같긴 해. 그리고 왠지 모르게 나쁜 사람 같진 않은... 아니야, 인상만으로 용의자를 판단할 수는 없지. 도망간 용의자는 일단 놔두고, 방랑자, 넌 모든 걸 겪은 증인인 거 알지? 시간 날 때 보안서에 들러 진술해줘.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
기온상조에 관한 일은 대략 파악한 것 같네. 방랑자의 증언이 많은 도움이 됐어. 설마 잔성에도 연관이 있었을 줄은 몰랐는데 다행히 네가 막아줬으니 망정이지. 그쪽 공명자들은 다들 심하든 아니든 오버클럭 증상이 있어서 화서연구원에 진찰을 부탁해놓은 상태야. 예영이란 사람이 가장 심각했어. 어제까지도 혼수 상태였거든. 그래도 다행히 깨어났다고 들었어. 후유증이 심하긴 해도 조금씩 치료되는 것 같아. 실종 사건의 배후에 이렇게 큰 조직이 있을 줄이야. 정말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어. 방랑자가 없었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해. 어? 누구? 어, 뭔가 되게 복잡한 설명이네. 그래도 그런 사람이 있다면 순찰관이 되기 정말 좋을 것 같아. 그래, 내가 시간을 너무 많이 뺏은 것 같네. 새로운 발견이 있다면 꼭 날 찾아와. 안녕!
이 메일은 서명도 없어. 아무리 봐도 가능성은 하나밖에 없는데 음림이야. 음림이 분명 그곳에서 날 기다리고 있는 거야. 옛날 방식이라. 안전 가옥을 찾는 늑대 모양 암호를 말하는 거겠지. 감지를 이용해보자.
여기는 그나마 밝은 편이지, 방랑자? 약속대로라면 너에게 설명해야 할 것이 많겠지만 그 전에 말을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니, 너의 출현은 우연의 일치였어. 언사의 부탁으로 예영과 잔성회의 거래를 감독하러 갔을 뿐이야. 그러다 널 만나게 되었고 널 통해서 예영의 인형 수집 장소를 찾으려고 했지. 다만 예영이 인형을 갖고 도망갈 줄은. 그 시점에서는 아직 정체를 폭로할 수가 없었어. 그래서 예영의 행방을 추적해서 인형을 회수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나중에 언사가 너에게서 공명자로서의 특수성을 발견했고, 그래서 내가 널 안전가옥으로 안내한 거야. <laughs> 그랬어? 눈치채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 네 입으로 따끔이라고 말할 줄은 몰랐네. 어쩐지 언사가 네 몸을 연구하고 싶어 하더라니. 안타깝지만 언사도 네 기억을 읽어내는데 실패했어. 넌 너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특별한 존재인 것 같아. 언사의 말에 따르면 자기 이해를 뛰어넘는 힘이 네 기억을 잠근 것 같대.
읽기는커녕 엿보는 것조차 심연으로 떨어뜨리는 것 같다나. 넌 대체 어떤 이야기로 얽혀있는지 모르겠네. 어쩌면 이번처럼 자신과 상관없는 일을 돕다가 건드리지 말아야 할 상대를 만나 기억이 봉인된 걸 수도 있지. 남의 일보다 자기 자신에게 더 집중해야 오래 살 수 있다고. <laughs> 걱정은 무슨. 그래도 내 도움이 필요하면 나를 찾아오도록 해. 너와 나는 공통점이 많아. 둘 다 이 세상을 홀로 살아간다는 게. 어쩌면 가끔은 나와 닮은 널 떠올리며 너무 외롭지만은 않다고 생각할지도 몰라. 우리 점점 이 외로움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노력하며 계속 살아가자. 언서는 아마 이 감정에 압도되어서 내 부모님을 반드시 부활시키려 했을 거야. 맞아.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언사에게는 모든 것이 그저 바둑알일 뿐이었어. 나도 포함해서 말이야. 자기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날 어렸을 때부터 순찰관으로 훈련시켰지. 보안서 순찰관이 되는 데는 성공했어. 바라던 대로 그자의 편에 서지는 못했을 뿐. 어쩌면 그자에게는 내가 가장 가슴 아픈 배신자일지도. 물론 사람의 죄는 결국 자신이 만드는 거야. 결코 그자를 변호할 생각은 없어. 하지만 만약 처음 언사가 잘못된 길로 들어섰을 때 막을 수 있었다면 지금 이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겠지. 어쩌면 나도 처음엔 귀혼 상조회의 사람들과 같은 꿈을 꿨을지도 몰라. 부모님을 다시 만나 처음엔 낯설지만 점차 가까워지고 진정한 가족이 되는 꿈. 거기 빠져들고 깨어나고 싶지 않았던 거야. 그것들과 엮이는 게 진정한 행복이 아닌 걸 알면서도 난 그 꿈을 파괴할 결심을 하지 못했어. <laughs> 어쩌면 나랑 아무 상관도 없는 네가 필사적으로 나서는 걸 보고 변하게 된 건 아닐까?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아직 해결되지 않았어. 언사도 이번 사건에 가담만 했을 뿐 그의 배후에는 더 큰 세력이 관여하고 있어. 그러니까 우린 아직 긴장을 늦춰서는 안 돼. 모든 장본인을 잡아내고 뒤에 있는 검은 거대한 어둠을 무너뜨릴 때까지.
당연하잖아. 설마 이제 와서 발을 빼려고 하는 건 아니지? 만약 그런 거라면 내 정체를 알고 있으니 물리적인 방법으로 기억을 지워버려야 할지 고민을 안 할 수가 없네. <laughs> 그냥 장난친 거야. 어쨌든 정말 고마워. 생각보다 많은 일을 해냈고 많은 생명을 구하게 됐어. 너라면 무조건 믿어도 될 것 같아. <laughs> 글쎄? 마지막으로 고맙다는 말. <laughs> 끝까지 날 믿어줘서 고마워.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 방랑자. 다음에는 어떤 모습으로 만나게 될지 기대해.